오늘은 어떤 주제입니까?
네, 올 시즌 저희가 초반부터 계속 얘기했던 게 아시아 쿼터제 도입으로 전력 평준화가 됐다. 그래서 치고받고 보는 싸움이 이제 순위 경쟁이 치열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2라운드 순위를 보니까 여자부에서 흥국생명이 선두를 달리고 있거든요.
네.
지금 7연승이고 2위와는 승점 5점 차인데 그렇다면 흥국생명이 선두를 질주하는 이유가 뭘까를 살펴봤어요.
네.
숨은 힘이 있더라고요.
숨은 힘이요.
네, 숨은 힘이 있는데
네, 사실 왜냐면 이 흥국생명이 잘한다 생각하면 웬만한 팬들께서는 이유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원투펀치.
그렇죠.
네.
지금 자막에도 나오는데 옐레나 선수가 득점 6위고 공격 성공률이 2위고 또 김연경 선수 득점 8위, 공격 성공률 3위 이 두 선수가 있고 이 쌍포의 힘이 있지만 물론 이 두 선수가 잘 있지만 이 두 선수의 힘이 절대적인 건 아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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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은 힘이 또 있다.
네, 숨은 힘이 있어서 제가 숨은 힘에 좀 Zoom In을 해봤습니다.
네. 그 숨은 힘 어떤 건지 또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다른 게 있다고요?
네.
네.
다른 게 있어요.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 두 선수 외에도 다른 선수들도 고른 활약을 하고 있는데 흥국생명의 숨은 힘이 뒷심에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예, 이 뒷심이 뭐냐면 보통 우리가 첫 세트를 내주고 끌려가면 좀 불안해서 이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흥국생명은 이 불안함이 없고 반대로 오히려 이기는 걸 잘합니다. 이기는 걸 잘해서 올 시즌 이 자막을 좀 보시면 올 시즌 11경기에서 10승 1패를 승률이 91%인데 1세트를 내준 경기에서는 승률이 100%예요.
아, 네.
그러니까 첫 세트를 내주고도 이기는 경기를 다 한다는 건데 불안해도 끄덕이 없다. 우리는 극복하는 힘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얼마나 이 힘이 대단한가를 더 살펴봤더니 더 놀라운 건 여기에 있어요.
네.
뒷심 중에 뒷심이라고 하는 5세트 간의 경기 승률.
5세트. 네.
그 승률을 살펴봤더니 75%예요.
아.
그리고 5세트에 이기는 힘이 이렇게 대단한데 또 대단한 건요.
네.
듀스 간의 세트 승률도 88.9%.
오.
아니 듀스에서는 좀 불안해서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잘하는 것도 우리가 실수를 해서 좀 이기기가 쉽지 않은데 듀스 간의 세트에서 승률을 이기는 게 89%.
네네.
듀스 갔을 때 세트를 따내지 못하는 최저팀이 페퍼저축은행인데요.
네. 아.
그 팀의 승률은 14%거든요.
오.
그거를 비교하면 흥국생명이 얼마나 압도적인 뒷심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이기는 게 습관이 된 팀. 우리가 이거를 winning mentality가 있는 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앞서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코너에 몰리면
네.
네.
잘 되던 것도 안 되고 불안하고 손이 떨리고 이게 잘 안 되는데
맞아요. 네네.
네.
흥국생명은 위기에서 강한 팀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 그 숨은 힘, 그러니까 뒷심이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현장에서 생중계 많이 해 보시면서 한유미 해설위원께서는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일단 여기에 적합한 말이 난세 영웅이란 말이 적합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사실 저는 이런 부분을 좀 김연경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김연경 선수가 어쩔 때는 뭐 컨디션이 좀 좋지 않거나 뭐 세터와의 호흡이 맞지 않았을 때 공격 성공률이 거의 막 0%일 때도 있어요.
네. 네. 오.
그러다가도 23점, 24점만 되면 꼭 중요한 순간 세트를 가져오는 그 득점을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4세트, 5세트가 갔을 때도 결정을 내야 될 때는 갑자기 그날 성공률이 굉장히 한 20%로 저조하다가도 그 5세트만큼은 갑자기 실력을 발휘해 주니까 정말 해줘야 될 때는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있다는 것만이 이게 상대도 그거에 대해서 약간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고 흥국생명 같이 하는 선수들도 좀 믿고 의지하는 선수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확 올라와. 네. 아.
네.
저는 그래서 그게 가장 좀 큰 힘이지 않나.
네.
그래서 흥국생명이 뒷심이 강한 이유는 좀 어떻게 보면 다른 선수들도 잘하고 있지만 이 김연경이라는 좀 든든한 좀 자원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거기에 많이 좀 심리적으로도 많이 의지를 하고 또 실력으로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흥국생명이 좀 뒷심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는 그런 존재감을 발휘하면서 결국에는 또 뒤집는 힘을 발휘하고 또 그렇게 선두를 지켜나가고 있는 흥국생명인데요. 이 흥국생명의 뒷심 of 뒷심을 지금까지 충분히 Zoom In한 것 같은데 더 Zoom In을 하셨어요?
네, 한유미 위원이 지금 설명해 주신 그 내용인데요.
네네.
그러니까 이기는 게 습관이 된 언니의 힘, 믿고 보는 언니가 해내는 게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디테일한 기록을 살펴보면, 그러니까 20점 이후의 결정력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살펴보면 공격 효율이 20점 이후에 나오는데 1위 팀이에요.
네. 네. 아.
그러니까 20점 이후에 승부를 내는 1위 팀이라는 거고요. 공격 실패도 거의 없는 팀이에요. 최소 공동 1위 팀.
아.
공격 실패를 거의 안 하는 거고 상대로부터 차단당한 횟수도 공격 횟수도 최소 1위 팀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공격 해내는 거는 제일 잘하고 차단당하는 횟수는 거의 없고 공격 성공도 2위고 공격 성공률도 3위 팀이죠.
네. 아.
그러니까 승부를 내야 될 때 잘해내는 팀이라는 거고요. 우리가 보통 경기를 보면 20점 이후에 실점 때문에 자멸하는 팀을 많이 보잖아요.
네, 잘 따라가다가.
그래서
맞아요.
네.
안타까워하고.
네.
그런데 이 팀은 반대라는 겁니다. 20점 이후에 해낸다는 거거든요.
오. 네.
그래서 다르다는 거고요. 그래서 뒷심이 강하다고 얘기하죠.
아, 그렇기 때문에 상대팀으로서는 정말 이 흥국생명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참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고, 아까 강소휘 선수도 인터뷰에서 우리보다 더 위에 있는 팀 흥국생명을 반드시 좀 이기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뒷심이 강한 흥국생명을 이기기 위해서는 상대팀은 또 어떤 대비를 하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뭐 저도 계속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끝내는 선수는 정해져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뭐 김연경 선수나 뭐 옐레나 선수가 대부분 20점 이후에 득점을 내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상대 입장에서는 그 선수들한테 조금 더 집중을 해줘야 되는 뭐 당연한 결과인 것 같고 또 이게 좀 이기고 있다 하더라도 절대 이 팀을 만났을 때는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초반에 뭔가 확실하게 좀 우리 득점을 올려놓고 점수 차이를 최대한 많이 벌려놓고 우리 그 분위기를, 코트 안의 분위기를 좀 만들어야지만 확실하게 이 세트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의 방심도 하는 순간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방심은 금물, 초반부터 확실하게 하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지금 들어보면 키워드가 이 분위기, 방심 이런 약간 심리적인 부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여기서 박주미 기자가 전문의를 만나고 오셨어요.
네, 너무 궁금하잖아요.
<laughs> 네. 네. 어떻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경기를 보다 보면 상대팀들이 이렇게 후반부로 갈수록 흥국생명을 만나서 5세트 경기에 들어가면 주눅든 모습이 저희도 많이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지고 들어간다고 할까요? 약간 그런 느낌.
심리적인 부분이 큰 것 같아서 제가 국내 스포츠 심리에 저명한 분을 이제 인터뷰를 했거든요.
네. 아, 네.
예, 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분인데요.
네.
이분이 이제 국내 스포츠 심리에 굉장히 저명한 분이시고 국내 프로 스포츠 구단들이 이 분을 상대로 선수들의 심리를 많이 물어보고 조언을 여쭙고 하는 분인데 이분께 제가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얘기해요?
흥국생명이 winning mentality가 강한 팀인데 이 팀을 상대로 우리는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네.
제가 만약에 상대팀이라면 어떻게 조언을 해주고 싶으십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상대에 집중하지 말고 우리에게 집중을 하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잘하는 게 뭐고 못하는 게 뭔지 우리의 정체성을 먼저 생각하세요라고 얘기하는데 흥국생명이 어떤 팀이라는 걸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팀이냐를 생각하라는 거죠.
아.
이 흥국생명을 상대할 때는 이 지난 1라운드 때 정관장이 역전승했던 것에 좀 공약을 둬서 해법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정관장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흥국생명 선수들보다 우리가 어리고 체력이 좀 더 승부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랠리를 끌고 가고 최대한 수비를 끈질기게 하고 집중력을 우리가 좀 더 높이 끝까지 가자, 두고 가자라고 생각했다.
네. 네. 아. 네. 네. 우리 강점을 살리자.
그렇죠.
네.
우리는 더 어려.
네. 체력적 우위가 있다.
우리의 정체성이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고 명쾌하게, 명확하게 작전을 그렇게 짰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오.
그러면서 흥국생명은 강해, 뒷심이 강한 팀이야. 거기에 포커스가 아니라 우리는 흥국생명보다 이게 강해.
네.
여기에 정체성을 두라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왜냐면 상대에게 끌려가기 시작하면 어렵죠.
맞아요.
네.
왜냐면 한 스코어 한 스코어에 자꾸 집착을 하게 되고 그러면 괜히 쫓아가느라 바빠지잖아요.
네.
이게 이제 제가 얘기를 들었을 때 뭐가 있었냐면 이게 선수들이 이제 김연경 선수랑 경기를 한다는 거 자체만으로 사실 좀 부담감을 느끼는
그렇죠.
네네.
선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흥국생명을 상대한다라는 게 아니라 김연경 선수랑 내가 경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어린 선수들은 부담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 언니가 어떤 선수인지 잘 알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점수 때 저 언니가 또 끝낼 거야. 저 언니 전위에 있네? 막 이런 게 자꾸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지니까 선수들도 이제 점점 긴장하는 것도 있고, 이 해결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정말 우리가 개인 대 개인으로 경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단체
그렇죠.
그렇죠.
운동이니까.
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다른 팀과 똑같은 팀이잖아요. 그냥 다른 팀일 뿐인데 자꾸 김연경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상대팀 입장에서는 더 부담스러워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김연경이 있다 없다와 상관없이 그냥 단순히 흥국생명이라고만 생각을 하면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좀 자신감 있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네. 네. 네. 이 이야기를 또 들으신 상대팀들께서는 또 어떤 팁이 될지도 저희도 참 궁금해지는데요. 흥국생명이 어떻게 또 선두를 지켜나갈 수 있는지 그 숨은 힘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